아, 약간 범죄 현장 가는 사람 같아. 그치? 안녕하세요. 올라왔습니다. 어, 사장님 안 계신가?
아니, 그, 이거는 다른 게 뭐냐면.
모치지. 어, 라떼.
라떼.
와, 진짜 옛날 건물을 쓰는구나. 아, 옛날 집을 아예 개조하네. 구경한다는 줄 알았지.
멋지다. 음. 너무 귀엽다, 이런 거.
아, 다 달라.
만든 사람이?
어.
아, 그러네.
어, 멋지다.
유명한 것 같아.
멋져.
오.
힘들어가지고.
매워서?
응.
음.
진짜 오랜만에 라면이랑 김밥이랑 틈새 라면에서 먹었는데 제일 하루 먹었는데도 엄청 매워요. 진짜 한국 맵부심 장난 아니야. 치마를 새로 샀는데 그래서 새 치마를 입고 나왔는데 계속 내 다리를 막 휘어 감아가지고 그래서 같이 못 걷겠어요.
짜증나. 그런 말 하지 마.
그래도 비싼 치마인데 왜 내 다리를 계속 막 다리를 계속 휘어 감아 막 이렇게. 너무 추울 것 같아.
어, 이제 춥다.
아, 상관없어요.
많이 힘들어 보이시네요.
좀 막 요리 좀 좋아하시는 분, 막 자기, 자기 잘하면 자기 집에서 이런 거 해보달라고.
감사합니다.
어, 이런 거 혼자 하면 안 힘드네요. 나도 은퇴하고 이런 거 꿈이라고. 하면 뭐, 뭐, 저, 예, 뭐, 그 근처에서 식당 하나 하시죠. 같이 재밌게 하니까.
이형만 날아가.
아, 뭐, 아, 그런 건 아니야. 뭐, 준비나 해야지 하는데 그냥 그때, 그때부터 그 사람이 쉬었어요. 와이프 와서, 와이프랑 또 거기서 이제 한잔하고 갔어요.
그
되게 안
이 정도.
이런 거 싫어.
뭐, <laughs> 내 옷 뺏어 입었어.
내가 언제 뺏어 입었어?
<laughs> 쉽게 입고 오고 내 옷 뺏어 입어.
아, 오늘 내가 서울에서 옷 제일 잘못 입은 사람이야.
오늘 근데 갑자기 날이 너무 추워, 추워지긴 했다.
치욕스럽다.
이건 무슨 솥밥이야?
문어랑 동죽조개랑 저거는 달래.
응. 달래랑?
응.
맛있겠다.
안절부절.
짜란. 오늘은 한의원 갈 겁니다. 쉬는 날밖에 갈 수가 없어서 지금 잠깐 시간이 있어서 예약은 안 했는데 한번 가보려고요. 지금 이제 치료 받고 수요일에 다시 오기로 했습니다. 허리가 우선 제일 안 좋아서 허리 쪽 먼저 받았고 다음부터는 등 쪽 받을 거예요. 아주 멋진 곳입니다. 버터 푸딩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이주려. 아, 이시여. 아.
이번엔 잘 보내겠지? 제발.
이쁘다 이쁘다.
Good.
<laughs> 얘는 마감하고 자, 밥 먹고 와서 설거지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배가 너무 고파. 뭐 먹으러 갈 거야?
우리의 마음의 안식처. 월강 김치 삼겹살.
월강 스트롱 먼데이.
Let's go. 저, 저거
김치 삼겹살 먹을 거예요.
히히.
부드람.
어, 여기가 일 등이다.
예. 사장님 안녕하세요.
진짜 김치가 너무 맛있게 생겼다.
조금만 이따 올릴까?
네.
네? 맛있게 먹어요, 봉. 김치가 너무 뜨거웠으니까 파를 넣어서.
아까보단 좀 덜 뜨거운가 보다 했는데 아니네.
음. 음. 다 먹었어. 파김치 한 조각 남기고. 와, 여기 맛있어요. 잘 먹었습니다.
완전 잘 먹었습니다.
와, 월강 삼겹살은 망원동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일 맛있게 생삼겹살 먹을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김치랑 같이 구워 먹을 수 있고 고기도 한돈 쓰는데 고기 퀄리티도 너무 좋아 보이고 어, 확실히 맛있어요. 그리고 일 인분에 만 사천 원인데 이백 그램이고 완전 꿀.
응.
망원동에서 삼겹살 먹으려고 하면은 생삼겹살 먹으려고 한다면 월강은 꼭 가는 걸로.
재밌게 찍어야지.
네, 별 임팩트가 없더라고.
어, 이거 너무 내 거 같은데, 이거는?
약간 요즘에 인생 네컷 약간 중독이다.
약간 중독.
어, 약간이란 단어를 진짜 많이
많이 중독은 아니고. 와, 진짜 촌스럽고. 아, 두 장 주지? 김신영 같아.
와우.